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하부따. 자, 오늘은 지난 시간하고 다릅니다. 지난 시간에 천사 의사, 사람을 살리기 위한 의사였다면 오늘은 죽이는 의사입니다. 환자를 얼마나 빨리 완벽하게 죽일 수 있느냐, 그 능력을 좀 보는 건데요. 솔직히 말하면 살리는 것보다 죽이는 게 더 자신있다. 위장염, 일단 기본적인 건 위장염 요거 갑시다. 위장염 가자! 속 쓰릴 것이야. 크론병 가자! 살모넬라균까지 오케이! 요로 감염증 가자! 아, 불면증 가자. 고콜레스테롤, 심부정맥 혈전증 공격 질환. 자, 이름을 또 정하겠습니다. 희생양의 이름을 정하는 건데, 요거는 솔직히 부롱이 요런 거 하기는 좀 양심상 그렇고, 그래 브링찡으로 가자. 내가 날 죽여야지. <laughs> 갑시다. 보통 난이도로 할게요. 자, 오늘 목표를 볼까. 브링찡은 좋지 않은 생활 방식과 일반적인 신체 상태. 아, 요런 게 또 애매해. 눈으로 자 두드러지게 뭔가 증상이 있으면은 그걸 공격하기 쉬운데, 좋지 않은 생활 방식, 생활 방식을 좀 무너뜨리는 것도 중요할 것 같다. 나도. 자, 요게 브링찡인데, 와, 요걸 어떻게 잡아볼까. 지금 상태 보니까 소화계통하고 호흡계통, 면역계통이 좀 안 좋은 것 같거든요. 자, 일단 포인트 모아보자. 신경. 요건 모양이 좀 다르네? 2포인트, 요거 1포인트. 좋았어. 바이러스 수집이다. 바이러스 포인트. 자, 4포인트이기 때문에 일단은 공격할 만한 게 아까 어디 쪽이 안 좋았지? 잠깐 보자. 소화기 쪽을 공격 한번 해볼게요. 소화 쪽. 소화 쪽으로 가려면 위장에 가서 당뇨병 줄 수 있네? 당뇨병하고 살모넬라균, 위장염. 일단 기본적인 건 위장염 요거 갑시다. 위장염 가자! 속 쓰릴 것이야. 이거 술 많이 먹고 이러면 위장염 걸릴 수가 있어요. 잠깐만, 이거 보면은 여러분들 위험 요소에 뭐 이런 것도 있거든? 패스트푸드 중독 이미 걸려있네 이 양반. 그리고 오래 앉아있는 습관. 이건 난데? <laughs> 오래 앉아있는 습관?
안녕, 나는 척추의 요정이야. 지금 자세가 구부정한 부롱이들 모두 척추를 바르게 펴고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하도록 하자.
기본적으로 이 사람 성향을 파악해야 되겠다. 인스턴트 많이 먹고 햄버거 같은 거 많이 먹고 오래 앉아있고 운이 좀 없는 것 같고 유전병이 있네. 오케이. 자, 지금 요거 뭐냐, 간 색깔이 살짝 안 좋은데? 소장, 십이지장, 대장 색깔도 별로 안 좋고 지금 피나기 시작하죠. 이거 생각보다 쉽게 죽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역시 난 살리는 전문이 아니고 죽이는 전문인가? <laughs> 자, 4포인트 들어왔고, 잠깐만, 4포인트로 뭐 할 수 있는 거 있나? 심장 쪽으로 한번 가볼게. 만병의 근원 고혈압, 요런 건 질병 줘야죠. 그래 가자. 고혈압이다 임마. <laughs> 그리고 지금 살짝 보니까 살이 좀 쪘네. 이거 봐봐. 뱃살이 좀 있네 두둑하게. 근육 쪽에도 보면 근육은 여기까지 있는데 지방이 저기까지 꼈어. 진짜 완전 나네. <laughs> 진짜 브링찡 맞다. <laughs> 건강 상태 90%. 아, 90%면 썩 나쁘진 않은데 지금 이 사람 병원을 안 가서 회복은 전혀 안 되고 있어요. 소화기, 면역기, 혈액순환기를 집중적으로 한번 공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망가진 신체 부위를 집중 공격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면역 한번 공격 들어갈게. 면역에 뭘 공격을 해볼까? 불면증, 광과민성 질환. 아, 불면증 가자. 잠을 자야 돼 여러분들. 잠을 못 자면 이게 진짜 피로가 계속 누적되거든요. 건강 상태 점점 나빠지죠. 아까 90%대였는데 지금 88%까지 떨어졌어.
자, 소화 쪽 지금 안 좋으니까 소화 집중 공격 한번 또 들어갈 때 됐다. 병원 갔다. 아, 드디어 병원 갔네. 신경계 검사 들어가고 있고요. 이 증상 이게 진단되면 치료 들어가거든요. 지금부터 좀 바빠지겠다. 가자. 지금부터 뭐 하냐면 소화 쪽으로 가서 변비, 기본적으로 변비, 살모넬라균까지. 오케이. Yes. 이렇게 되면 소화기계 쭉쭉쭉쭉 떨어질 거야. 야, 불면증 치료받는다. 아, 불면증이 이제 먹통 되겠네요. 불면증 지금 약 먹고 있죠. 4포인트니까 4포인트만 더 모아서 크론병 갑시다. 크론병이 뭐냐면 대장 아시죠? 우리 변누는 대장. 대장에 만성염증이 생기는 거예요. 이게 아마 치료가 완치는 불가능할걸? 자, 크론병 가자. 소화기통을 빨리 보내자. 크론병 가자! 이건 뭐지? 치질. 치질도 가야 되는데 요거. 아, 똥 누는 소리 싫어? <laughs> 직장 내시경 검사하네? 아, 지금 내시경 검사하면은 이거 뭔가 진단이 내려질 수 있는데 6포인트니까 가자. 그래, 안되겠다. 공격을 집중 공격 들어가자. 치질까지 가자. 오케이. 과민성 대장증후군? 저도 과민성 대장증후군 있거든요. 과민성 대장증후군은 일반적으로 복부 경련, 복통, 복부 가스 팽창, 설사 및 변비를 일으키는 대장성 질환. 이거 잘 알죠? 정말 고통스럽습니다. 그 고통을 알기에 이따가 업그레이드 할 수 있으면 할게. <laughs> 가자. 치료가 두 개나 들어가고 있어. 위장염하고 변비 치료까지 들어가고 있네. 야, 좀 서두를 필요가 있겠다. 너 방심하면 안 되겠다 진짜로. 회복 12%나 됐어. 건강상태 79%나 되는데 이거 생각보다 이거 몸이 좀 버티네요. 한 개를 빨리 보내줘야 될 것 같은데. 혈액순환이랑 소화가 지금 막 안 좋아지고 있거든 엄청. 소화 살짝 더 건들자. 소화 건드는 게 맞겠다. 잠깐, 소화 쪽에 뭐 올릴 수 있지? 담석증 아니야. 과민성 대장으로 가자. 12, 1포인트만 더 모아서 과민성 대장 갈게요. 내 필살기라고 볼 수가 있지. 모으자마자 바로 과민성 대장증후군. 이걸 내가 업그레이드 시키긴 하는데 여러분들 같은 과민성 대장증후군 환자로서 좀 안타깝지만 가자! 자, 소화계통 25%예요. 빡빡 줄어들죠. 이거는 거의 갔다고 보면 돼. 소화는 이제 더 이상 업그레이드 안 해도 될 것 같아. 알아서 갈 것 같거든. 오케이, 이제 공격할 건 혈액순환이랑 면역 쪽으로 갈게. 혈액순환하고 면역. 자, 지금 건강상태 69%. 응급실 바로 보내버리고 소화계통 이제 곧 먹통입니다. 아, 확실히 죽이는 거 나 너무 잘하는데? 자, 14포인트 갑시다. 소화는 건들 필요 없을 것 같고 폐색전증 갑시다. 폐색전증 뭐냐? 폐로 혈액 공급이 안 된다 이 말이야. 아주 심각한 질병이죠. 갑니다. 오케이, Yes! 호흡기 쪽도 막 떨어지겠네. 건강상태 66% 떨어졌습니다. 크론병 지금 치료제 들어가고 있네. 오케이. 지금쯤이면은 생활습관을 살짝 건드려주는 거 좋을 것 같은데요. 소화계통 이제 끝납니다. 1.6%. 잠깐만! 여기서 오케이, 의사 능률 좋아 가자. 이거 하면은 진단하는데 시간 엄청 오래 걸린대요. 좋았어. 그러면은 1포인트만 더 얻어서 의사 능률 저하 갈게요. 오케이, 소화 생체 시스템 붕괴다. Yes! 1포인트만 더 주세요. 1포인트만. 얻자마자 바로 의사 능률 저하 어딨냐? 의사 능률 저하! 이제 모든 진단에 시간이 50% 더 걸린다. 끝난 거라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 가려면은 뭐 올려줘야 되나? 지금 안 좋은 게 심장 쪽이니까 심장 완전히 보내볼까? 21. 와, 이거 포인트가 너무 센데? 부정맥. 와, 포인트 너무 세다. 15 업그레이드 너무 비싸. 혈액순환도 알아서 떨어질 것 같아. 이 정도로 건들지 않으면 될 것 같아. 자, 지금 치료 50%, 건강상태 55%라서 지금 막상막하거든요. 질병 하나하나 투입하는데 좀 신중을 기해야 돼요. 혈액순환 곧 간다.
오케이, 혈액순환 갔어. 야스! 혈액순환 망가졌다. <laughs>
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
10포인트. 요거면은 뇌 쪽으로 가볼까? 만성 스트레스 질환. 요럴 때 스트레스까지 더해버리면 확 간다. 아, 이거는 뭐 악마 의사편은 이렇게 슬름슬름하게 가네요. 이게 약간 옛날에 간호사를 해서 그런지 대충 질환들을 아니까 더 공격하기 쉬운 것 같아. 이러려고 간호사 됐나? 탈수가 업그레이드 됐다고? 오케이, 이제 탈수까지. 수분 부족입니다. 급격하게 안 좋아지겠죠? 건강상태 90%, 8%, 7% 끝났다 이건. 6% 이거 할 필요도 없을 것 같아. 5%, 4%, 3%, 1%. 야, 죽었다. 브링찡이 죽었다. 216일을 버티고 사망했다. 부검 보고서. 브링찡은 제1형 당뇨병에 의해 소화생체 시스템 최초로 붕괴되었고 이후 혈액순환 생체 시스템의 붕괴로 이어졌습니다. 컷. 역시 저는 천사 의사보다 악마 의사가 더 어울리는 것인가? 이거 뭔가 스테이지를 승리하긴 승리했는데 찜찜하네요. 어쨌든 간에 악마 의사 편 다음 뭔데? 다음 환자 데려와! 화끈하게 보낸다 내가. 어디 있어? 자, 그 다음은 죽음의 레이스인데요. AI와 경쟁에서 승리? 이제는 누가 더 빨리 죽이냐? 자신 있다. 빠불.